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어제 5경기 야구 경기를 보고 있는데 속에 천불이 나더라 여러분들. 오히려 야구 경기가 나는 천만다행. 프랑콘지 이 이름 뭐야 이 새끼 이거 NC 이거 그 인간이 저번부터 그런 조짐이 좀 많이 보이긴 보였죠. 볼쟁이. 그 인간 공 던지는 거 보다가 아마 여러분들 천불 났을 거야. 그 인간 이름 뭐야 갑자기. 프랑코가 아니고 프랑코는 롯데고 NC의 그 인간 이름 뭐야 여러분들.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나. NC의 그 인간 이름 뭐야? 투수. 그래 파슨스 인간 이거. 근데 야구 경기도 여러분들 참 빡치긴 해 진짜. 어제 방장이 분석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요코 투수 볼쟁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 야구 애들은 분석을 안 했나? 경기 초반에 병살 병살 두 번 나오면서 지랄하더니 결국은 와 요코가 너무 빨리 내려버렸죠. 선발을. 말로 딱 만들고 내려버렸지. 아씨. 거기서 만약에 점수를 주고 내려버렸으면 아마 분석했던 대로 터졌을 텐데. 그리고 그 뒤로부터 또 무슨 일이 벌어졌노? 우천인데 하필 우리 수비할 때 또 비가 또 많이 오네. 그러면서 흐름이 실책 놓으면서 흐름이 바뀌어버렸죠. 아무튼 뭐 운이 안 좋다 이 경기. 분명히 볼쟁이라고 했는데 볼쟁이는 맞았단 말이야. 그죠? 흐름이 안 좋았고 결국 다행인 거는 라쿠텐이 숨은 꿀이었고 KT 그냥 아예 이겨버렸죠. 요거 들어왔다. 부주력 치고는 기존의 별개수보다 많이 올라갔던 부분들. 여러분들 이걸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 우리 아프리카 이 월 3,000원 구독자분들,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 분들 월 5,000원 가입자 요 조합이 나가고 있잖아요. 어제도 우리가 메이저리그 주력이 들어왔었고, 그 다음에 오늘도 메이저리그가 요렇게 깔끔하게 양키승에 캔자 프렛, 그 다음에 화삭승에 마이애미 오버, 마이애미 오버는 이미 들어왔고 화이트삭스는 지금 7대3으로 이기고 있고, 요건 안 지겠죠. 그래서 기분 좋게 요새 메이저리그 흐름이 좋다. 물론 어제 애리조나 이 극장 오버. 하지만 우리는 어제 주력이 극장 언더였다는 거. 요거 생각하면 빡치긴 한데 어제도 메이저리그 4경기 중에 3경기도 다 들어왔고. 아무튼 메이저리그가 여러분들 흐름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죠? 나만 그래? 전체적으로 메이저리그가 개막하고도 지금까지 계속 흐름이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나중에 방송 공지 쓸 거거든요. 오늘은 여러분들 간만에 좀 푹 좀 자자. <laughs> 그 메이저리그 느바 방송을 나중에 국야 1야 끝나고 저녁에 할 겁니다. 한 8시쯤? 8시 어때요? 밤 8시 여러분들. 아침 8시 말고 더 빨리 할까? 더 빨리 해도 되고 여러분들 의견을 따라서 더 빨리 해볼까? 어때? 여러분들. 내일, 그러니까 내일 느바 메이저를 오늘 무조건 할 건데, 8시에 할까요? 아니면 6시에 할까요? 근데 중계방송 해야 되니까 7시에 할까? 여러분들 7시 어때요? 8시? 그러니까 8시가 다 좀 적당하지 않아? 여러분들 밥도 먹고, 캐칭 어서 오시고. 더 빨리 6시? 7시? 다 달라 이거. 요것만 말해먹고 말하고 이야기합시다. 아니 6시 1번, 그 다음에 7시 2번, 8시 3번, 니 알아서 해라 4번. 빨리 여러분 이것만 하고 들어가자. 6시 1번, 7시 2번, 8시 3번, 니 알아서 해라 4번. 2번이 맞네 여러분들. 2번이 맞네. 그러면 7시에 합시다. 8시도 많은데? 2번이 맞네. 됐어, 됐어, 그만! 밥은 나중에 먹고, 7시에 방장 그 느바 메이저리그 분석 방송 듣고 밥 드세요. 아시겠죠? 7시에 보입시다, 그럼. 자, 그러면, JS님이 8시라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8시로 여러분들, 8시로 하자, 8시로. 왜냐면, 우리 여러 편 말을 따는 게 맞지. <laughs> 요런 거는 여러 편 말 따는 게 맞죠. <laughs> 8시로 합시다. 8시로. <laughs> 요건 맞아. 이건 맞지. 평소에 뭐 방장 여러 편 말 잘 안 듣는데 요런 거는 맞아. 여러분들 8시입니다. 8시입니다. 자, 여러분들 8시. 자, 그러면 7시 반에 할게. 7시 반에. <laughs> 7시 반에 할게. 7시 반. 7시 반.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이제 메이저리그는 그 새벽 경기들이고 오늘 벌써 다 진행하고 있고 아침 경기들은 이제 다 마감이잖아. 그리고 갈만한 게임이 여러분들 딱 한 경기밖에 없어. 뭐 여러분들 이 경기 내가 볼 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경기는 우리가 뭐 가면 된다? 결국 콜로라도에 안 빠따. 롱롱이 어서 와라. 콜로라도에 안 빠따.
그 다음에 곰보가 올 시즌 페이스가 좋았는데 직전 경기 달달달달 털렸죠. 근데 그걸 가지고 오늘도 달달달달 털린다 이 말이 아니고, 이 경기의 포인트는 이제 애리조나에 누가 놓은다는 거야?
오늘 먹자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갈렌이 놓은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그냥 끝난 거야, 여러분들. 지금 애리조나에서 실질적인 에이스가 갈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기는 우리가 애리조나 승에다가 그 다음에 애리조나 마인승까지 갑시다. 아시겠죠? 우리 아르도스님도 어서오시고. 오케이? 됐죠? 애리조나 승에 그 다음에 애리조나 마인승까지 갑시다. 자, 그러면 문제는 느바인데, 허허, 느바가 여러분들 뭐랄까, 요 며칠째 계속 들어오는 경기도 있지만 부러지고, 그 다음에 지금 조합이 안 들어오고 있다, 느바가. 그죠? 그러면 방장이 당연히 조합이 안 들어오니까 못 맞추고 있는 거잖아. 그죠? 응? 못 맞추고 있는 거잖아. 메이저리그는 부러진 날도 있고 뭐 들어온 날도 있지만 조합은 어떻게든 어제도 들어왔고 오늘도 들어오고 지난주만 보더라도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그럼 느바란 말이야. 근데 오늘은 또 전체적으로 느바를 많이 갈 수 없는 게 다 매치업들이 그래. 그렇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다 좀 뭐랄까 배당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기들도 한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지금 뭐 실시간으로 결장자가 변경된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고. 방금 떴네. 이거 다 아웃이네. 잠깐만요. 우루루 아웃인데, 우루루 아웃. 잠깐만. 야, 잠깐만, 변동 좀 심한데? 마카렌하고 부세비치가 나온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지금 실시간 결장자 변동이 많거든요. 알렌 결장이고, 그 다음에 인디 다 아웃인데, 보구단 아웃, 그 다음에 램 아웃, 그 다음에 비타 아웃, 브록돈 아웃이고. 근데 어제도 뭐 브록돈 없었잖아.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자고. 애틀하고 시카고. 와, 씨. 애틀하고 시카고. 참 뭐랄까, 우리가 이제 느바 거의 끝나가는 이 와중에 시카고, 마이애미, 뉴욕, 여러분들 이 세 명 팀의 이름만 들어도, 한 명 언급을 빠져먹을 뻔했네. 세난. 어허, 세난을 빠져먹을 뻔했네. 세난, 뉴욕, 마이애미, 시카고. 우리 베터들에게 있어가지고 속썩인다, 속썩여. 그자. 참 속썩인다. 자, 그러면 어제 이제 시카고의 경기를 보면서 참 뭐라 말해야 되노?
농구가 아니다. 농구가 아니야. 분명히 방장도 밀워키가 쿤보 빠졌다고 해서 반대로 가는 거다. 요건 아니라고 했잖아. 경기를 올 시즌 내내 쿤보 빠져도 잘했다고. 근데 참 소가 게임을 더럽게 하긴 한다 진짜. 경기 초반부터 팅팅팅 거리면서 부세비치 초반에 무득으로 쭉 가면서, 그쵸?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면 시카고가 부세비치하고 뭐 마카렌이 놓은다 한들 문제는 이제 보그단이 나오는 게 좋긴 좋은데 여러분들 결국 애틀도 갈 길 바쁘단 말이지. 확실히 여기 이거는 오늘 에너지 레벨에서 애틀이 압도할 수밖에 없는 경기, 이해됩니까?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애틀 승에 그 다음에 애틀 마인승, 애틀 승에 그 다음에 애틀 마인승. 아시겠죠? 아, 그리고 그 뭐야 우리 시청자분들 요새 그 느바, 메이저리그 이렇게 새벽에 그냥 조합 다 나가고 있으니까 구독들을 하세요. 우리 유튜브 형들은 그 아까 말했듯이 가입 월 5,000원. 벌써 그냥 이렇게 돌아보면 요걸로 그냥 5,000원 뽑아먹은 거 아니야. 그죠? 됐죠? 그 다음에 미네하고 뉴올데스. 진짜 여러분들 형님 골스 배당보다 애틀이 나을까요? 골스? 골스 이길 거야 여러분들. 이길 건데 이길 겁니다. 근데 별로 가고 싶진 않네요. 가고 싶진 않다. 아, 우리 김금나라 씨, 맞습니다. 자, 미네소타하고 뉴욕 여러분들, 이 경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미네소타라는 팀이 골스를 잡아서 하는 말이 아니고, 지금 멤버 자체가 그때도 분석하면서 이야기했듯이 멤버 자체가 경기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구조야 여기가. 왜 그러냐면 주전에는 루비오, 타운스, 그 다음에 신인왕 이미 예약해버린 에드워즈, 그 다음에 앞선에서 수비해줄 수 있는 오코기, 그 다음에 에너지 레벨을 올릴 수 있는 맥다니엘스, 그 다음에 벤치 구간에는 누가 있나? 러셀, 그 다음에 네이드, 골밑 폭파시키는 네이드, 그 다음에 고메즈. 그러니까 멤버 구성 자체가 여기가 여러분들 잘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근데 뒤늦게 지금 경기력들이 다 좋아진 거죠. 그리고 사실상 뭐 탱킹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이미 탱킹 팀들이 거의 확정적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그런 것도 지금 없는 상황이고, 반대로 뉴욕 같은 경우도 지금 끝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하하, 야, 이 코인 새끼야. 얌마 삼촌 코인 방송 보러 가라. 뭐 아침부터 임마 두 가지 다 할라노. 그건 욕심이다 삼촌아. 코인 방송 보러 가.
김금나라 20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잘 먹겠습니다.
저 인간 저거는 저렇게 말하는 인간들은 나는 있잖아. 성향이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해. 궁금해. 욕을 할 거면 욕을 하지. 그 다음에 뭐냐면 오늘은 잘 도와주세요. 아이고 씨. 안타깝다. 삼촌, 코인 하러 가세요. 에? 코인 하러 가. 요 와서 난리고 아침부터 씨. 부지런하다 부지런해 진짜 씨. 아름답다 아름다워. 참 여러분들, 부지런하다 아름답다 참 이 단어들이 긍정적인 단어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 방에서는 지금 뭐야 새롭게 밀고 있는 유행어인데요. 입에 착 붙네. <laughs> 맞잖아 여러분들. 방장의 또 매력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유행어들이 자꾸자꾸 생긴다. 입에 착 붙네. 자, 다시 들어가 보면요 여러분들, 미네하고 뉴욕, 이제는 우리가 미네소타를 한 번쯤은 가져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여러분들 아시겠죠? 결국 이 미네소타의 3.5라는 프렘 기준점, 그리고 이제 뭐야 하필 또 느바가 들어온 게 그렇게 경기력이 좋았던 팀들도 우리만 가면 개판치는 그런 더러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만, 결국 이거는 냉정하게 봤을 때 벤치 구간에서 압도하고 그 다음에 주전 싸움에서도 미네소타가 전혀 밀릴 게 없다. 아시겠죠? 이 경기는 미네 프랜스. 오케이. 그 다음에 올랜도하고 멤피, 요거 이제 나눠 먹기냐 아니면 안 나눠 먹기냐 요건데, 결국 어제 경기 초반 멤피스가 오 하다가 결국은 이제 3쿼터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마엔슨까지 했잖아요. 오늘 뭐 멤피가 알렌이 빠지긴 하지만 멤버 그대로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 경기가 이제 문제는 어제 이제 그 경기를 보고 하는 말이 아니고, 지금 올랜도라는 팀이 뭘 할 수밖에 없는 구조냐면, 여기가 지금 득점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제처럼 많기로 이제 멤피스가 득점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뭐야 득점력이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긴 되지만, 그래도 기준점이 높게 측정되어 있잖아 여러분들. 무려 224점이라는 기준점. 그러면 우리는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저득점.
아시겠죠? 저득점. 그 다음에 오클하고 인디. 요거는 이제 뭐냐면 결국 지금 인디라는 팀이 오늘 지금 갑자기가 아니죠. 보그단이라든지 뭐 램이라든지 비타라든지 다 빠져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오클은 요새 뭐 오클하고 있는데 문제는 직전 경기 그냥 KD가 너무 잘했죠. 근데 직전 경기에서도 조금 아쉬운 게 브록던이 조금 뛰고 빠졌잖아. 그러면 이제 기존에 남아있는 애들하고의 오클하고의 이 상성을 우리가 예상을 하자면 여러분들 결국 오클도 나쁘지가 않단 말이야. 나쁘지가 않는데 우리의 손을 그 오클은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인디 입장에서도 그래도 남아있는 동기부여라는 게 있는 팀이잖아 지금. 그래서 다 빠진 인디애나라 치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뭐 한다? 일반승을 해줄 겁니다. 일반승을. 아시겠죠? 인디승. 그 다음에 요 경기 오늘 제일 재밌을 것 같은 경기. 워싱턴의 경기력이 지금 미쳐있는 상태. 그죠? 그리고 달러스도 포르징하고 JJ 레딕이 빠져있는 상태. 하지만 누구는 나온다? 돈치치는 나온다. 그러면 돈치치만 나오면 사실상 댈러스는 팀은 돌아가는 팀이죠, 당연히. 그쵸? 포르징기스가 올 시즌 초반에 없었던 경기들도 많기 때문에 있고 없고의 차이점은 당연히 있으면 좋지만 없다고 해도 댈러스라는 팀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러면 요거는 전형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워싱턴이라는 팀이 지금 상승세 탈 수 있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앞선에서 비라고 뭐 서부로 잘한다 이런 이야기는 할 필요 없고 여러분들 다들 아는 거니까 뭐가 좋냐면 골밑 자원들이 잘해줘. 워싱턴 경기를 최근에 보다 보면 여러분들 골밑 자원이라는 게 벤치 구간에서의 골밑 자원들, 그 다음에 주전에서의 이 골밑 자원들, 요런 애들이 다 잘해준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뭐가 결국 back-to-back의 효과는 별로 없을 거야. 근데 이게 치열하게 경기를 진행되면서 저는 이 경기가 결국 댈러스가 이길 확률이 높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댈러스도 좋아 보이기도 하고 승도, 그 다음에 플러스 뭐도 좋아 보인다? 다득점도 좋아 보이는 게임. 오케이? 다득점. 자, 그 다음에 요 경기. 어제 이 유타가 너무 그냥 허무하게 피닉스 만나서 경기를 졌단 말이죠.
물부는 오늘 그 분석이 끝난 게 아니고 그 뭐야 갈 게임이 우리가 이미 이제 새벽 경기는 이미 다 가서 다 들어왔잖아. 우리 베터씨 구독자니까 알 거 아니야. 새벽 경기는 이미 올킬 했고, 아니 화이트삭스 안 끝났나? 화삭 안 끝났나? 화삭 이제 끝날 거니까 다 들어왔고, 오전 메이저리그는 갈만한 게 애리조나밖에 없다. 그래서 애리조나 승. 나머지 뭐 두 경기 더 있는데 요거는 매치업이 좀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애리조나 승. 자, 그러면 마지막 경기 유타하고 토론토인데 여러분들 요거 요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저스 메이어. 잠깐 요거 이야기만 하고 마무리 집시다. 이 경기를 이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사실상 유타는 끝까지 뭘 해야 되는 팀, 여러분들 유타는 끝까지 뭘 해야 되는 팀? 1위 경쟁을 해야 되는 팀이잖아. 1위 경쟁을 해야 되는 팀이고, 그 다음에 토론토라는 팀은 이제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얘네들이 그냥 막장 중에 상막장이잖아. 시즌 초반 때부터 시즌 중반에 살짝 상승세를 탔던 건 있었지만 결국 막장 중에 막장인데 오늘도 보게 되면 돌아가면서 빠져 이것들. 어떤 날은 밴플리트가 빠져, 어떤 날은 라우리가 빠져. 이것들 뭐냐 이거. 돌아가면서 막 빠져. 그죠? 근데 이제 <laughs> 문제가 오늘 이 경기에서 나는 이 매치업에서 확실히 어떤 구간에서 어떤 부분에서 이제 토론토 애들이 잘할 확률이 높냐면 결국 아누노비, 그 다음에 시아캄 요쪽에서 얘네들이 잘할 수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결국 앞선에서 만약에 라우리까지 나왔다면 이거는 토론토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 라우리가 빠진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은 누가 나온다? 밴플리트가 다시 등장을 하고 있는 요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제 이제 유타가 개판 쳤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 결국 우리는 뭐 가는 게 맞다? 토론토 프렌 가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엄청 막 좋아 보이는 경기 그런 건 아니야. 근데도 토론토 프렌승을 갑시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그 뭐야 이거 오전 경기들 이게 그 베팅하고 여러분들 잠 안 잘 거잖아. 잠 안 잘 거잖아요. 오늘 이제 일야가 11시에 있거든요. 여러분들. 일야가 11시에 있고 아까도 제가 미리 이야기했듯이 내일은 느바하고 메이저리그를 오늘 밤에 방송할 거거든요. 그래서 공지사항 보시면 언제 할 건지 알 텐데 언제 하냐면 국야 플러스 1야 좀 따가 11시쯤 바로 할 거고, 그 다음에 내일 느바 플러스 메이저 요거는 오늘 밤 7시 반경 요렇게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나중에 바로 조금 있다가 보입시다. 허? <laughs> 그러니까 오늘 일찍 오늘 밤 배팅 해놓고 오늘 일찍 자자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질문하세요 여러분들. 질문. 질문. 여러분들 방장도 어제 술 마시고 벌떡 일어났잖아. 아, 우리 김금나라님, 맞아요. 40개 더하면 1위 패키지 맞아요. 방장도 벌떡 일어났잖아.
김금나라 20님 별풍선 40개 달콤해 홍.
아, 우리 김금나라님 어서 오시고. 아, 클리퍼스 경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 경기가 여러분들 그 나중에 깨너드가 놓느냐 안 놓느냐가 중요한데, 깨너드가 놓으면 그 소식이 들려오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구독자 게시판에다가 긴급조합 나갈 수도 있긴 있어요. 아직은 이 경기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깨너드가 안 나왔기 때문에. 댈러스 승에 저는 다득점 보고 있습니다. 저는 댈러스 승에 다득점 보고 있다.
비와차짜니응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홍.
서스펜디드 되면 당연히 프로토 적특 처리할걸요. 적특. 아마 바뀌었나? 나는 내가 알기로는 적특으로 알고 있는데. 아마 정확하게 아시는 분 한번 물어보세요. 아, 좀 대답 좀 해주세요. 골스는 어떨 것 같냐고? 골스 이기겠죠, 여러분들. 그 직전 경기, 휴스턴이 이것들이 뭐야, 포터 주니어 하든 빙의해가지고 미쳐버려가지고 그렇게 했던 경기가 다시 구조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구조야, 여러분들. 이해됩니까? 골스 이기겠죠. 그렇게 저번처럼 멤버가 없잖아, 멤버가 휴스턴이. 그렇게 될 수 있는 없는 구조야. 됐죠, 여러분들. 요렇게 마무리하자. 요렇게 마무리합시다. 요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조금 있다가 바로 11시경에 보입시다. 오늘 이제 1, 2하고 다 9기하고 같이 하니까 그때 보입시다. 아시겠죠? 이따 보입시다. 허?
아, 샌디 경기는 어렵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샌디 경기는 배당 대비 전형적으로 샌디를 갈 수 없는 경기. 어제는 우리가 샌디 승을 잘 갔지만 경기 내용도 막판까지 샘프가 역전할 수 있는 상황들이 훨씬 더 많았잖아. 그리고 누구 이거 데스클라파니 절대 무시 못한다. 공 좋다. 데스클라파니 너무 좋다 지금. 그리고 오히려 선발에서는 솔직히 스넬보다 클라파니가 더 안정적인데 올 시즌은. 아시겠죠? 이따 보입시다. 우리 긴급나란이 한 5분 안에 나갈 겁니다. 함!